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찬양과 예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함께 주님을 찬양하고 기뻐하며 거룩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감사와 찬양을 받으시고 하나님의 우리 가운데 친히 함께 해 주셔서 우리를 위로하시고 하늘의 평안을 주시고 참 기쁨을 이 예배를 통하여 함께 경험하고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어린이들도 함께 예배를 드립니다. 저들을 사랑하시는 주님이 저들을 일일이 만나 주셔서 주님의 사랑받는 자로 굳건히 설 수 있도록 주님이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듣사오니 이 시간 우리 가운데 친히 주께서 말씀을 통하여 임하시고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셔서 말씀으로 주님을 만나고 말씀으로 새로워지고 말씀으로 힘을 얻고 말씀으로 온전한 변화의 역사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부족한 것을 주께서 가려주시기를 소망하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 없이 성탄을 즐기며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에게 성탄이 정말 예수님과의 관계 속에서 어떤 의미가 있는 성탄이라고 여러분은 고백할 수 있으십니까? 우리는 그런 얘기를 합니다. 예수님의 오심은 어두운 세상에 예수님의 빛으로 오신 사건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의 오심은 이 차가운 세상, 이 사랑이 잃어버린 세상에 참 사랑의 왕으로 예수님이 오신 사건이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의 오심은 미움과 분열이 가득한 세상에 참 평화의 왕으로 오신 사건이 예수님의 오심의 사건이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의 오심의 사건은 소망, 희망을 잃어버린 사람들에게 주님이 참된 소망으로 오신 사건이라고 우리는 말합니다. 정말 이번 성탄이 여러분에게 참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여러분이 만나는 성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주님의 사랑의 왕으로 임하시고 평화의 왕으로 임하시고 참 소망의 능력으로 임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주님이 왜 이 땅에 오셨을까요? 주님이 오셔서 우리에게 역사하고 변화시키기를 원하셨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요? 주님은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인생의 참된 주인이 누구인지를 우리에게 알게 해주십니다. 세상의 왕이, 세상의 어떤 사람이, 세상의 이념이, 세상의 사상이 우리의 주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참된 주인이 되시고 주님이 우리의 참된 주인이 되심을 우리로 하여금 알게 하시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에 대해서 성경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임이라. 예수님의 오심, 그 아들의 이름을 예수라고 하라 그러면서 그 이름을 설명합니다. 그들의 죄에서 그들을 건질 분이 예수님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무슨 얘기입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를 죄로부터 건지시고 우리에게 생명의 길을 열어주시기 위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스스로의 입을 통해서 자신이 이 땅에 오신 이유를 설명하는 말씀 가운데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잃어버린 영혼, 버림받은 영혼, 이제 소망이 없는 그 영혼을 찾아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번 성탄을 준비하면서 또한 성탄을 맞이하면서 저는 여러분에게 이런 믿음의 고백들이 회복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성탄을 준비하고 맞이하면서 누가 여러분의 인생의 주인인지 다시 한번 고백할 수 있게 되길 원합니다. 이번 성탄을 맞이하면서 주님이 여러분에게 보여주신 그 생명의 길을 발견할 수 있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번 성탄을 통해서 잃어버린 나를 찾아오신 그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경험하고 감사할 수 있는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은 마리아의 찬양, 마리아의 찬가라고 일컬어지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마리아가 어느 날 천사를 만나게 돼요. 천사가 어느 날 마리아에게 나타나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겁니다. 너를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실 것이다. 정말 놀라운 소식을 마리아가 듣게 됩니다. 여러분, 그 당시 관습에서 보면 사람들이 혼인하는 정년기가 여자들은 10대 중후반이었습니다. 10대 중후반에 나사렛이라고 하는 시골 마을에 살고 있던 한 소녀가 이런 엄청난 소식을 듣게 된 겁니다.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마리아의 마음이 어땠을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정말 놀라운 소식이 전해지는데 아마 두려운 마음, 놀라고 겁나는 마음이 그 마음 속에 있었을 겁니다. 여러분, 아직 정식 결혼 전에 임신을 해서 아기를 가졌다는 소식입니다. 여러분, 당시의 율법에 의하면 그것이 요셉에게 그리고 그의 가족들에게 천사들이 전했던 말이 그대로 믿어지지 않으면 끌려나가서 돌에 맞아 죽을지도 모르는 그런 엄청난 사건이 벌어진 겁니다. 왜 두렵지 않겠어요? 왜 겁나지 않겠어요? 여러분, 여러분에게 그러한 위기가 찾아온다면 여러분의 마음은 어떨 거라고 생각되시겠습니까? 아마 우리는 그런 위기와 큰일 앞에서 두려워하고 놀라고 깜짝 놀라서 위축되는 마음을 갖게 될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우리를 향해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됨을 알지어다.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됨을 알지어다. 여러분, 우리는요, 하나님을 믿는다 그러면서도요, 무슨 문제가 생기거나 특별히 큰 일이 있으면 우리 자신이 하나님이 되려고 하는 성향이 우리에게 나타납니다. 이게 무슨 의미 이런 얘기입니다. 모든 상황, 모든 일을 나의 능력으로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하기를 통제하기를 원하는 습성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모든 것을 통제할 수 있습니까? 못해요. 우리의 능력으로 모든 것을 내 마음대로 만들 수 있습니까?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두려워하고 더 불안 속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그런 우리를 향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이니 모든 것을 나에게 맡기고 가만히 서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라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앞에 큰 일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두려워할 일이 여러분 앞에 놓일 수 있습니다. 그때 여러분, 하나님의 이 음성을 듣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됨을 알지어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도우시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통해서 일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분명히 여러분의 삶에 함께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두려워하는 마리아가 가만히 두려움 속에 생각하다가 한 인물을 떠올리게 됩니다. 그의 친척이었던 엘리사벳이라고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엘리사벳이 떠오르게 되자 그는 속히 일어나서 엘리사벳의 집을 향해서 길을 떠나게 됩니다.
그의 집에 찾아가면 무언가 마음이 안심될 것 같고 무언가 위로받을 것 같은 마음이 들어서 아마 그를 찾아갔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자신에게 두 가지 질문을 던져보겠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대답하실 수 있을지 스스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에게 엘리사벳 같은 사람이 있습니까? 여러분이 힘들 때, 여러분이 고통스러울 때, 여러분이 혼란스러울 때, 여러분이 아플 때, 여러분이 누군가 그를 찾아가서 당장 문제가 해결되지 않더라도 그와 함께 있으면 위로가 되고 소망이 되고 기쁨이 되는 그런 누군가가 여러분의 인생에 있습니까? 두 번째 질문입니다. 이 질문을 뒤집어서 이렇게 여러분에게 묻겠습니다. 여러분은 누군가에게 엘리사벳 같은 사람이 되어준 적이 있습니까? 누군가 아파하는 사람이, 누군가 괴로움 속에 있는 사람이, 누군가 두려워하는 사람이 여러분을 떠올리면서 위로를 받고 여러분과 함께 있으면서 평안을 회복하고 여러분 때문에 삶의 용기를 회복할 수 있는 엘리사벳 같은 사람이 여러분이 누군가에게 그런 사람이 되어본 적이 있습니까? 여러분, 이 두 가지 질문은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어떻게 살아봤는지를 돌아보게 하는 질문입니다. 나에게 정말 엘리사벳 같은 사람이 있는지, 내가 누군가에게 엘리사벳 같은 사람이 되어 왔는지, 우리가 이 두 가지 질문에 제대로 대답할 수 없다면 우리가 아무리 많은 것을 가지고 있을지라도 우리는 우리의 인생을 제대로 살았다고 말할 수 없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 이 마리아가 엘리사벳의 집에 3달 동안 머물게 됩니다. 엘리사벳과 함께 있으면서 두려움도 불안도 많이 사라졌을 겁니다. 자기에게 벌어진 일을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의 여유도 갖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소화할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자기의 태를 통해서 이 땅에 오신다. 이 놀라운 사실에 그는 감격하게 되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크리스마스를 찬양합니까? 왜 크리스마스에 우리가 기뻐하고 축하합니까? 왜 우리가 이 성탄절에 감사합니까? 우리가 이 성탄절을 축하하고 감사하고 기뻐하는 이유 가운데 하나는 뭐냐면 이 성탄을 통하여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정말 우리와 함께 하심을 우리가 믿고 고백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성탄의 사건을 성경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를 번역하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이라. 여러분, 하나님이 팔짱을 끼고 저 멀리에서 우리와 관심 없이 그냥 저 멀리 계신 하나님이 아니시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요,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시고요, 하나님이 살아 계신 분임이 이 성탄을 통하여 우리에게 분명히 증거됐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참된 신이십니다. 참된 신이시기에 그분은 초월자시고요, 절대자가 되시는 분이고요, 온 우주보다 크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의 노력으로 지식으로 제대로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을 알려주시지 않으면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성탄의 사건은 뭐냐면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에게 하나님을 드러내 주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정말 역사하고 계심을 우리에게 보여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다. 독생하신 예수님 그분이 우리에게 하나님을 보여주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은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며 나를 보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보는 것이다. 여러분, 이번 성탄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계심을 여러분이 믿게 되고 고백하게 되고 감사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성탄은요, 하나님께서 육신을 입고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은요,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줄 뿐만 아니라 또한 그 하나님이 지금도 일하고 계시고 지금도 역사하고 계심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자기의 태를 통해서 이 땅에 태어나게 될 것을 들었을 때 마리아는 믿을 수 없었을 겁니다. 아니, 남자와 관계를 안 했는데 임신했다는 사실 때문도 있겠지만 오늘 말씀에 보면 이것 때문에 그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자기처럼 초라한 사람이, 자기처럼 비천한 사람에게 그런 놀라운 일이 일어났다는 사실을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면 자기처럼 연약하고 초라하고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아니라 좋은 가문에 정말 지체 높은 집에 그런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셔야 될 것 같은데 자기처럼 아무것도 아닌 이 연약한 여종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사실을 믿을 수가 없었을 겁니다.
그런데요, 오늘 말씀에 보면 이 하나님의 역사를 알게 되고 깨닫고 감사하면서 마리아는 결국 이렇게 찬양하고 고백합니다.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내가 왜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뻐하느냐, 그 이유를 말합니다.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습니다. 이렇게 아무것도 아닌 나, 이렇게 초라하고 불쌍한 나, 이렇게 연약한 나를 하나님이 돌보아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말합니다. 이제는 나를 복되다 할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을 돌보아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인생이 복된 인생이 될 줄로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말합니다. 능하신 하나님이 큰 일을 내게 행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큰 일을 행해 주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비교해서 우리가 어떤 존재입니까? 그 영원하신 하나님, 크신 하나님, 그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하나님에 비해서 우리는 정말 하찮고 작고 덧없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대하시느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사랑하신다는 겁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관심을 갖고 계신다는 겁니다. 우리를 안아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다윗이 그것을 시편 139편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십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관심을 갖고 나를 주목하시고 나를 보살피고 계시다는 거예요. 나의 앉고 일어섬도 아시고 내 생각도 아시고 나의 말도 아시고 나의 소망도 아시고 내 길도 아시고 나의 연약함도 하나님이 알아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가운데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니, 다윗은 대단한 사람이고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이고 특별한 사람이니까 하나님의 관심을 가지셨지, 나같이 보잘것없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관심을 가지실까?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이 우리에게 지속적으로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관심이 있으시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인도하시고 돌보시고 함께하시고 보살펴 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성탄의 사건이 바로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준 사건이라는 겁니다. 성탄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비천한 우리를 돌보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큰 일을 행하시는, 우리의 삶에 관심을 갖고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준 게 성탄의 사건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성탄은 기쁜 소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 어떤 사람에게는 이 성탄의 소식이 기쁜 소식이 아니라 두려운 소식이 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 51절 이하에서 마리아는 이렇게 계속 노래합니다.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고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서 내리치셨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마음이 교만한 사람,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내 마음과 내 뜻대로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 권세를 가지고 마치 자기가 하나님이 된 듯이 자기 마음대로 죄악을 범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 하나님이 내리치시고 하나님이 그들을 무찌르신다는 겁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그 성탄의 사건은, 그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심판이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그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이 모든 것을 바로잡으시는 그런 역사가 나타나게 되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보시면서, 이 말씀을 들으면서 혹시 여러분은 두렵지 않습니까? 여러분에게 있는 회개하고 고쳐야 될 죄악된 모습이 떠오르지는 않습니까? 세상에 악한 사람, 세상에 죄에 빠진 사람, 아주 사악한 누군가를 향해서 하시는 말씀이 아니라 우리를 향해서 하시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한번 대답해 보십시오. 여러분은 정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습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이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과 뜻과 계획을 살피고 계심을 믿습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의 말을 다 듣고 계심을 여러분은 믿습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의 행동 하나하나를 다 보고 알고 계심을 믿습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을 지금 지켜보시고 함께하고 계심을 여러분은 믿고 의식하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그렇게 믿고 그렇게 사는 사람답게 신앙의 여정을 걸어가고 계십니까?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우리는 믿음대로 사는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혹시 우리에게 그렇지 못한 모습이 지금 너무 가득한 것은 아닙니까? 믿음과는 상관없는 삶을 살고 있는 건 아닙니까? 경건한 신앙인인 척하지만 죄와 야만성이 가득한 것이 혹시 우리의 모습은 아닙니까? 여러분, 주님이 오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는다면 혹시 여러분 지금 당장 그만둬야 될 일이 생각나지 않습니까? 여러분, 지금 당장 여러분에게 떠나야 될 일이 생각나지 않습니까? 여러분이 버려야 할 일이 여러분에게 생각되진 않습니까? 주님의 오실 날을 앞두고 회개할 것이 여러분에게 떠오르진 않습니까?
시편 50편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탄식하십니다. 네가 어찌하여 내 율례를 전하며 내 언약을 네 입에 두느냐? 네가 교훈을 미워하고 내 말을 네 뒤로 던지며 도둑을 본즉 그와 연합하고 간음한 자들과 동료가 되며 네 입을 악에게 내어주고 네 혀로 거짓을 꾸민다. 입으로는 하나님의 말을 해요. 입으로는 그 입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요. 읍조래요. 경건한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한다는 거예요. 뒤로 던져버린다는 거예요. 위선적으로 살아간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렇게 계속해서 경고하십니다. 네가 이 일을 행하여도 내가 잠잠하였더니 네가 나를 너와 같은 줄로 생각하는도다. 여러분, 정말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을 우습게 여기는 모습은 없습니까? 그렇지 않고서야 어떻게 우리가 부정한 생각을 마음에 품고 살아갑니까? 하나님을 우습게 여기지 않고 우리가 어떻게 이웃에게 상처 주는 말을 그렇게 잘합니까? 하나님을 우습게 여기지 않고 어떻게 부정한 이득을 탐하는 그런 탐심에 사로잡혀 살아갑니까? 하나님을 우습게 여기지 않고 어떻게 우리가 근거 없이 비방하고 헐뜯는 삶을 살아갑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을 하찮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에 대한 거룩한 두려움이 우리 속에 회복돼야 됩니다. 1차 세계대전 때 미국 뉴욕에서 있었던 일이라 그럽니다. 전쟁에 아들을 보낸 집에서 유리창에 별들을 붙였다 그래요. 어느 날 어린 아들이 아버지와 함께 길을 가면서 유리창에 붙어있는 별을 보고 묻습니다. 저게 뭐냐고. 그랬더니 아빠가 설명해 줍니다. 전쟁터에 아들을 내보내는 집에서 그 표시로 저렇게 별을 붙인 거다. 아들이 집집마다 이렇게 보면서 창문 유리창을 통해서 저 집에서는 한 사람을 보냈고 두 사람을 두 개 붙어서 두 사람을 보냈다는 걸 알게 됩니다. 그러던 아이가 하늘을 올려다보니 하늘에 반짝이는 별들이 보이는 겁니다. 무수한 별들이 보이는 겁니다. 아이가 아빠한테 이렇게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아빠, 저기 보세요. 하나님도 자기 아들을 전쟁터에 내보내셨나 봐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그 소식이 여러분에게 기쁜 소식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여러분 돌이키고 회개하고 뉘우쳐야 될 것이 있다면 성탄의 소식을 또한 두려운 소식으로 들을 수 있는 믿음도 여러분에게 회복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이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성탄은 우리에게 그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이요, 이 비천한 우리, 아무것도 아닌 우리, 그런 우리에게 큰 일을 행하시고 우리에게 관심과 사랑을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성탄은 우리에게 그것을 믿게 합니다. 그리고 성탄은요, 주님이 모든 것을 심판하실 것을 우리에게 확실히 보여주는 게 성탄의 사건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믿는다는 것은요, 이 모든 것을 제대로 믿고 그 믿음대로 살아가는 것을 주님을 믿는다고 말하는 겁니다. 저는 이번 성탄절에 여러분 모두에게 성탄에 합당한 믿음의 능력과 모습과 열매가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성탄을 앞두고 우리가 우리의 믿음을 돌아볼 수 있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냥 흘러가는 성탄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을 다시 고백하고 회복하는 은혜의 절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렇게 영아부부터 청년부까지 함께 주님의 성탄을 축하하고 감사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주의 영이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 모두가 기쁨과 감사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며 주께 영광 올려드리는 은혜의 시간 되게 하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